안녕하세요, 단테입니다. 네, 오늘은 Rust의 ownership과 메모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ust에서 ownership이란 메모리에서 값이 관리되는 생명주기를 의미합니다. ownership이라는 개념을 통해 Rust는 memory safe를 보장할 수 있고 Rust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메모리 할당 해제를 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Rust에서 스택은 메모리 공간이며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runtime에 자동으로 관리되는 공간입니다. compile time에 파악할 수 있는 스칼라 타입 값들을 저장하는 공간이며 heap에 비해 저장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예를 들어 함수가 호출될 때 함수 내부에 선언된 변수들은 스택 공간 안에 저장되며 함수가 끝나고 반환할 때 지역 변수들은 이 스택에서 사라집니다. heap은 runtime에서 동적으로 변경될 수 있는 값들을 저장하는 장소입니다. ownership을 가지고 있는 변수에서 경우에 따라 heap에 선언된 메모리 해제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heap에 값을 할당하게 될 경우 해당 값의 주소를 가리키고 있는 것을 포인터라고 부르며 이 포인터는 스택에 저장됩니다. 메모리 내부에 있는 빈 공간을 메모리 allocator가 찾아줘야 되는데 따라서 스택에 그냥 저장하는 거에 비해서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Rust에서 variable scope란 특정 변수를 참조할 수 있는 지역을 의미하는데요. 자바스크립트에서도 scope라고 하는 개념이 있죠. 이 범위를 영어로는 visibility라고 합니다. 이 visibility란 해당 변수에 대한 컴파일러의 인지 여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scope는 코드 내에 선언된 변수의 위치와 더불어 curly brace, 중괄호로 결정됩니다. Rust의 변수들은 ownership, 즉 소유권이라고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value들로 인해 어떻게 메모리가 점유당했는지 관리하는 속성입니다. variable이 이 scope를 벗어난다면 Rust의 borrow checker가 variable에 저장된 value 값을 메모리에서 해제해야 하는지 확인하고 해당 값이 다른 variable에 의해 사용될 수 있게 합니다. 다음 예제 코드를 보시면 메인 함수 내부에서 curly brace를 벗어난 이후 이 y scope 바깥에서 참조될 수 없습니다. Let y가 println 매크로를 통해서 출력이 되려고 시도를 한다면 이 예제 코드는 컴파일 에러를 발생시킬 것입니다. 예전 강의에서 캐릭터 타입에 대해서만 배웠고 string 타입은 따로 배우지 않았었는데요. 그 이유는 Rust에서 이제 string 타입은 자바스크립트의 string 값과는 다르게 이 ownership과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Rust에서 string 타입은 동적으로 변경될 수 있기에 스택에 저장되는 캐릭터 타입과는 다르게 heap에 저장되는데요. 내부적으로 벡터 이제 U8 타입을 통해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heap에 연속된 배열의 바이트로 구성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바스크립트나 자바는 이제 GC라고 하는 garbage collection이 있어서 참조되지 않는 값은 메모리에서 자동으로 삭제해 주는데요. C 언어는 alloc을 통해서 메모리 할당과 해제를 명시적으로 해줘야 하죠. Rust는 상기 두 언어와 비교해 다른 방법을 차용했습니다. 변수가 scope를 벗어날 때 해당 변수가 참조하고 있는 메모리는 자동으로 해제합니다. 앞서 봤었던 String 타입을 다시 가져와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String 타입이 scope를 벗어날 때 이 borrow checker는 문자열 변수에 binding된 값이 메모리 해제되어야 하는지 혹은 해당 메모리 주소를 다른 변수로 옮겨야 하는지를 판단합니다. 만약 runtime에서 아무 변수에도 binding 되지 않는다면 이 해당 메모리는 비워지게 됩니다. 다음 예제 코드에서 이 변수 s는 immutable 하며 hello 문자열을 담은 heap의 메모리 주소를 가리키는데요. 변수 s가 내부 curly braces scope로 옮겨지며 out scope에는 속하지 않게 됩니다. Inner scope인 중앙에 있는 curly brace가 끝나면 s가 가리키는 문자열은 더 이상 heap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위 예제 코드에서 만약에 이 주석 처리한 것을 주석 해제하고 컴파일을 돌리게 되면요. 아래처럼 에러가 발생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코드에서 변수 x의 값 5를 binding하고 y의 x의 값을 복사했습니다. 이때 x, y의 값은 스택에 저장됩니다. Rust는 integer와 같은 스칼라 타입의 데이터의 정확한 사이즈를 compile time에 알 수 있기 때문에 heap이 아닌 스택에 저장시킵니다. 이때 move가 아닌 copy trait이 디폴트로 실행되는데요. 아래 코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가 아닌 string 값을 s1에 저장시키려고 하는데요. 에러가 발생하는 이유는 copy trait이 실행된 것이 아니라 move가 실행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integer와 캐릭터와 다르게 string은 이제 메모리 ownership과 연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s2 변수의 s1의 주소를 옮긴 이후 이 s1은 heap의 영역에서 삭제됩니다. Rust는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move 혹은 copy 중 하나를 적용합니다. 만약 값을 decopy 하고 싶다고 한다면 다음처럼 해야 하는데요. 이 clone이라고 하는 이 method를 명시적으로 호출해 주었습니다. Heap을 도식화하면 이제 아래와 같게 되겠습니다.
Clone을 하여서 decopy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의 메모리 공간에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Rust 컴파일러에 앞서서 계속 borrow checker라고 하는 이 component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작성된 코드에 따라서 이 data race나 segmentation fault와 같은 에러 발생 여부를 참조해주는 component입니다. Data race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도서관을 운영하는 관리자라면 책을 고객에게 대출해주기 전에 다음 규칙을 준수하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동일한 책을 여러 명에게 동시에 대출해줄 수 없죠. 현실 세계에선 당연한 일입니다. 대출 중인 책을 다시 빌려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대출 중인 책을 수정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관리자가 Rust 컴파일러, 고객은 variable입니다. 책들은 변수 안에 담길 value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리자는 여러 고객에게 동일한 책을 대출해 줄 수 없죠. 이 말은 동시에 여러 변수에게 동일한 값을 binding해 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관리자는 대출 중인 책의 표지에 수정을 가할 수 없습니다. Value는 immutable하게 borrow된 상태에서 이제 and reference를 사용해서 mutable하게 수정될 수 없습니다. 위와 같은 borrow checker는 이제 앞서 말했던 규칙을 기반으로 compile time에 위배되는 작업이 있지는 않은지 먼저 확인을 해줍니다. 예제 코드를 통해서 borrow checker를 활용해 compile time의 소유권 문제를 점검해 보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 코드에서는 variable x는 5로 초기화가 되어 있습니다. Y는 x에 대한 immutable reference를 나타냅니다. 이 말은 y는 x의 value를 빌렸지만 수정하지를 못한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Z는 x에 대한 immutable reference를 나타냅니다. 이 말은 z는 x의 값을 빌리고 또한 수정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Let z에서 에러가 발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변수 y에서 x가 immutable하게 borrow 되었기 때문에 바로 아랫줄에서 mutable하게 빌리지 못한 것입니다. 앞서서 data race라고 하는 단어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 개 이상의 thread가 동시에 단일 데이터에 접근할 때 쓰기 동작을 하는 thread가 있을 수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두 개 이상의 thread가 이제 단일 데이터에 수정을 할 수 있어서 예상치 못한 데이터 일관성을 해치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디버깅을 어렵게 만들고 데이터의 결과가 undefined가 되는 경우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위 코드에서 변수는 이제 데이터는 main thread에 의해 immutable하게 borrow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동시에 데이터 clone은 같은 heap 주소를 가리킵니다. 위와 같이 데이터 clone을 통해서 heap에 할당된 값을 변경하려고 하면요. 두 개의 variable이 동시에 동일한 heap 주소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값의 변경이 일어나는데 이를 borrow checker가 방지해줍니다.
앞서서 Rust가 타입에 따라 move와 copy를 다르게 적용시킨다고 했는데요. 이 value가 함수에게 전달될 때 함수는 해당 value에 대한 ownership을 가지고 이후 과정을 어떻게 진행함에 따라 메모리 해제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 말은 함수 argument로 전달된 변수는 전달된 이후에 해당 값에 대한 ownership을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예제 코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함수 foo가 있습니다. 이 foo는 이 vector i32 타입을 argument로 사용합니다. Rust는 벡터 i32 타입은 copy trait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move를 사용하기 때문에 함수 foo 호출 이후 함수 main scope에서는 변수 v는 벡터 1, 2, 3에 대한 ownership을 더 이상 가지지 않습니다. 만약 다시 ownership을 되찾고 싶다면 아래 코드처럼 이제 ownership을 취득한 함수가 해당 값을 다시 반환해 줘야 하고요. 이 값을 scope 내부에서 다시 binding을 한 이후에 사용을 해야겠습니다. 벡터 i32 의 값뿐만 아니라 reference를 주고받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함수 foo는 변수 x의 ownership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reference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reference는 해당 주소가 가리키고 있는 값에 대한 ownership이 없기 때문에 그저 해당 값을 가리키기만 합니다. Let x는 foo v reference를 통해서 이제 호출한 라인에서 변수 v는 여전히 value에 대한 ownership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호출부에서 ownership을 잃어버리지 않은 것입니다. 함수 foo 내부에서 x의 벡터 i32에 대한 reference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x가 가리키는 값에 대해서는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수정을 하고 싶으면 end reference와 이제 mutable 키워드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네, Rust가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와 비교하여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차이점이 ownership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할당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네, 문서를 통해서 한번 금일 공부했었던 내용을 한번 복습해 보시길 바라며 이 ownership은 한번 꼭 자세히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